여기는 와나카 호수예요. 해가 질 무렵 호숫가에서 건지니트를 떴어요. 다음날 떠나기 전에 한 번 더 와나카 호수를 둘러보고 영화 반지의 제왕 촬영지인 이곳 클레이클리프에 가고 있었어요. 윈도우 배경화면 같은 풍경에 고속도로를 달렸을 뿐인데 어쩌다 제 손에 이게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뜨개질만큼 여행도 좋아하는 몽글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뉴질랜드 여행 중 갑자기 만났던 메리노울 매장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목둘레까지 뜨고 나니까 완성, 완성에 대한 욕심이 커졌어.
그지? 아, 이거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그 내가 어제는 무슨 생각을 한 줄 알아?
그래서
아, 다른 색깔로 한 번 더 떠보면 좀 더 잘 뜰 수 있겠다.
근데 근데 원래 보통 두 번째 거가 더 잘 나오기는 하대.
어, 어.
근데 이제 그 떴던 게 지겨우니까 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다음에는 아람 무늬를 한번 떠봐야 되겠어.
평야가 워낙 넓으니까 물 주는 기구도 신기하더라고요. 정말 대규모의 자연을 볼 수 있었어요. 처음에 신기했던 소와 양도 계속 보여서 차로 이동하는 동안 볼거리가 많았어요. 렌트카로 이동하면서 약 이 주 동안 뉴질랜드 남섬을 둘러봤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와나카에서 테카포로 이동하는 날이었어요. 이동하는 길에 영화 반지의 제왕 촬영지로 유명한 클레이클리프에 들리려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죠. 그러다 친구가 이런 고속도로 한복판에 메리노울샵 간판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당시 저랑 친구랑 양모 이불이 되게 궁금했던 시기라 차를 돌려서 가보게 됐어요. 사실 별 기대 없이 갔거든요. 그런데 제 손에 이게 있네요. 뭔가 촬영이 조심스러운 분위기라 촬영 각도를 신경 못 썼어요. 매장 안으로 들어갔는데 예상치 못한 뜨개실이 있더라고요. 원래 촬영 예정이 없었는데 카메라를 켜야겠더라고요. 촬영 허락을 구하기 위해서 번역의 파파고와 함께 카운터로 갔습니다. 촬영 허락을 받고 마음 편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메리노 울인가 보다, 그지?
얘는 얼마인가? 아, 십오 달러야.
십오 달러
백 퍼센트 메리노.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야, 이거 이걸로 뭐 해도 이쁘겠다. 이런 걸로. 좀 두꺼운 거.
색깔 너무 예쁘다.
You okay there?
야?
Yeah. So these ones are on special at the moment. They're down to twenty-four eighty, just the thick wool.
오.
이거 너무 이쁘다.
응.
이제 여름 돼가고 하니까 좀 두꺼운 거는 어, 할인했나 봐.
음, 싸게 파나 보다. 아, 우리는, 우리는 할인 안 한. 이런 건 모자 때문에 예쁘겠다.
이거 이쁘다.
응.
바늘도 이렇게 있네. 어, 이건 뭐야? 이 프로젝트 백 그런 건가?
케이크.
이십사 달러면 칠이 십삼, 만 오천 원 하는 건가? 얘도 메리 슈퍼 청키, 얘도 메리노 백 프로네? 이게 조금 굵은 실로 이렇게 말하나? 청키 많이 들어본 것 같아.
그런가?
한번 사고 싶다.
사.
어디다, 어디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모자 같은 것 때문에 되지 않아? 다크 핑크 이런 색깔도 예쁘다.
음, 이 색깔 너무 예쁘다.
음, 모자 때문에.
어, 그지? 따뜻하겠다.
저기 안쪽에도 더 실이 더 많아.
있어?
봐봐.
편하네. 그지?
아,
음, 이런 거 따뜻하겠다. 밖에서 신는 거?
그런가 볼까?
그지?
되게 어,
깃털이 파우치까지 가, 파우치까지 같이 있나 봐.
다, 다 들고 다니라고 바늘까지 있나 봐.
그런가 봐. 그런, 어, 책, 그지? 도안이랑, 그러네. 바늘이랑 완전히 풀 패키지네. 그지? 이런, 이런 거 예쁘다.
그래도 저것도
Down the front, and the pattern, and this one takes one ball of wool, and you get to choose the colour, and so um, that's the price, including the wool.
음.
But these are half price at the moment as well.
Oh, really?
Well, sorry, not half price. <laughs>
<laughs>
I better refrain that. twenty percent off, sorry.
어,
Yeah. So, yeah, if you wanted the kit, okay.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이래.
Alrighty, I'll let you just
다 같이 들어있고 색깔을 고를 수 있대.
들어있고, 얘는 열 불이 필요해.
얘는 얼마일까?
너무 특이하다. 봐봐.
얘는 요건데, 이, 이, 인데, 그래, 그치, 그치.
아, 실, 실이 늘어나니까 이십오 퍼센트를 해준다는 거지. 좋다.
아까 그 실 같은 걸로 하는 건가 봐. 그러니까 그 실도 지금 하, 할인하고 있으니까.
어, 할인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러면서 이건 전체 가격에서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어, 어, 도안도 있고, 음.
요거, 요거, 이거 도안도 있고. 아까 거기 이거 두 개랑 이거, 이렇게 본 거 같은데?
얘네가 다 있었어. 밑에 다 있기는 있었어.
아, 있었어?
어. 저 그러게 저 프로젝트 저거 탐난, 제 탐난다.
하나 사. 여기는 저거는 없네.
그치. 뭐, 이, 이불?
잠, 이불.
당시 저랑 친구랑 양모 이불이 되게 궁금했던 시기라.
이런 거는 있는데. 저, 저건 뭐야? 실세트인가?
이거, 아니, 만드는 사람들 건가 봐.
어, 자기 거 여기다 놓.
아니, 디스플레이하고 막 한, 한, 했던 것들. 어,
아, 하나 살까? 이런 거? 옷은 너무 비싸고. 그지? 비싸다. 이것도 팔십이네.
십육만 오천 원. 궁금하긴 하다.
그 이, 이십사 점 오 달러였나? 그랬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럼 이백사십, 그, 어, 그거보단 싼 거지.
그러면 이백, 그것만 이백사십구.
맞아.
되게 좋은 실로 좋은 옷을 하나 뜨는 거 가격인 거지, 어쨌든 간에.
응. 그니까.
이 키트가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야. 다른 것도 같이 주니까, 쓰던 안 쓰던 주니까.
잠깐만, 이백팔십사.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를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이십오는 얼마야? 사분의 일, 사, 사분의 일이면은 이십팔에 사분의 칠십 달러 빠지는 거야. 그럼 이십일 달러, 이백십 달러네.
그지? 그러면 한 십칠, 팔만 원 되더라고.
이게 더 싼 거야.
칠만 원. 여긴 실은 없는 거잖아, 지금.
실은 이제 색깔 고르면 다 같이 싸준다지.
그거는 그지? 아, 씨, flex 한 번 해? 이십칠만 원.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괜찮다. 괜찮긴 하다. 어. 색깔은 이제 저기에서 고르는 거, 어떤 색이 어울릴 것 같아, 네가 보기에.
이 색깔은 없나? 이 색깔이 저 갈색인가?
그건가?
그니까. 그지? 이, 이, 이 색깔 같, 이 색깔 같지? 물 뿌리면은 어디서 넣어서 가져가나?
이쁘긴 한데. 색, 색, 실도 이쁘긴 하다.
그지? 예쁘다.
응, 실이.
예쁘네.
그러니까 이십오 불이면, 어, 한 벌에 팔백 원 하면은 이만 원이네, 얘도.
아, 저 한 볼에? 한 볼에? 어, 어,
어쨌든.
음, 무난한 건 이 색깔인데. 이 색깔이, 색감이 이게 예쁘다. 얘는 좀 고민스럽고.
이거가 떠놓으면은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예쁠 것, 그지? 예쁠 것 같지? 그지? 음, 애기 거, 그러네.
메리노울 백 퍼센트가 비싸.
그지?
Uh, can you ask the this color? What is the this color? In, is it?
Um,
So the, the, this one is also twenty-five percent off.
아, 봐주신대?
물어 우선은 정확한 가격 알아봐 주시.
아, 나한테 무슨 색이 날까?
해보면 되지 않을까? 한번 봐. 밝은 곳에서. 이거 아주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so they were three fifty-five, so that is actually the sale price.
아, no, no discount?
It was three fifty-five, and now it's down to that.
아,
So this is the sale price that's on it.
어, 이게, 이게, 이게 세일, 어, 어, 음, 어, 가격 붙여놓은 거야.
아, 이게 할인된 가격이래? 저게 이미 디스카운트 된 가격이라는 거지? 음,
이십이만 칠천 원. 그러니까 한 오, 육만 원 아까 계산한 거보다.
그치.
이십이만 칠천 원. 그냥, 그냥 이 케이스가 탐나는 느낌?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아니, 그러니까 이런, 이런 패키지?
어떤 케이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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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패키지, 그치?
<laughs> 그 뭐 라벨 같은 것도 있고.
어, 볼만 열 개인데.
그치. 이건 뭐, 에휴, 지르자.
얘는 advanced야.
Advanced가 뭐야? 좀 고급?
전문가용.
아.
보니까 여기 있다, 야. Beginner.
어, 근데 솔직히 이런 거는 좀 키트 사기 아깝고, 그지?
어. She really like this.
That one? Yeah. Fair enough. That's good.
오케이.
Okay. Yes.
아, 응.
What size?
L, L.
L, L, L.
L? Yeah, and you want that colour?
어떤 컬러?
What colour? Come and see.
Same, same 컬러.
바로 끊어서 주시.
신난다. 지르지만 신난다. 실이 너무 좋다, 그지?
음. 실 하시는구나.
The sleeve ones, so I have some in the milk as well.
피부 모니터를 쓰시네요.
Long sleeves or just short?
음, 왜, 왜, 이건
No,
Same size.
뭐야?
yeah, okay. Thank
야, 이거 봐.
There is
아, 또 하나 사고 싶.
팜랜드.
귀여워. 하지만 참겠어. 여기에 큰 지출이 있으니.
어?
wool.
야, 어, 뭐, Bedding?
Bedding? 이불 하니까 bedding이라고 나오는데?
베, bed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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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
Padding?
야,
bed.
Uh, no, we don't have anything with padding.
어, 음, 그러게.
되게 좋아 보인다. 그치?
어, 양태방 크림 있네.
여기 양태방 크림도 있네.
아, 이건 비누, 비누. 오, 지르자.
Okay. Okay, so two hundred and eighty-four. That's lovely. Thank you. Thank you.
만 원짜리 실 한 벌도 몇 번을 고민하며 사는 제가 홀린 듯이 지르고 말았습니다. 이 패키지가 너무 탐나더라고요. 대박.
언제 꺼내볼 거야? 또 오픈 그런 거 찍어야지.
대박, 대박. 찍어야지. 제가 뉴질랜드에서 이걸 샀습니다. 그러면서 아유, 그냥 그 호주에서도 막 지를걸. 그냥 가면 계속 생각날 것 같은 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장기간 여행이다 보니 가져온 짐도 많았고 이미 호주 여행으로 채운 물건도 있어서 수화물 무게가 걱정되던 상황이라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데려왔는데요. 돌아오는 비행기 수화물 무게가 초과돼서 애지중지하던 패키지 상자는 결국 공항에서 버리고 왔어요. 실 아줌마가 열 벌 알아서 잘 담으셨겠지?
응.
그지?
열심히 담으시더라고.
어.
이렇게 또 소비를 하였, 이렇게 또 소비를 하였다.
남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응, 가자. 여기까지 왔는데 가야지. 되게 가파르네.
여행 마지막 일정은 휴양이라 그때 패키지도 꺼내서 제대로 살펴보고 게이지도 내봤는데요. 무사히 집으로 데려와 쉬엄쉬엄 뜨고 있는데도 벌써 이만큼 떴습니다. 실이 굵어서 숭덩숭덩 떠지더라고요. 이 상태면 이번 겨울에 입을 수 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한 패키지 리뷰도 담아볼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